안녕하세요, 희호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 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컴퓨터 게임, 와, 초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어, 이게 일단 설명해드리자면, 이게 계급 정보는 중령, 중령인데 실력은 중장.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 그냥 되게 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게임 이름은 뜨거운 설탕. 그리고 자, 볼게요. 구묘 칠십오 위. 와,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이러면 희망호실을 바꿀게요. 이미 사용 중이라고? 누가 내 걸 사용해? 이럴, 이럴 수 없는데? 띄었어요. 사용할 수 없다. 안 바꿔요. 귀찮아. 어느 나라 것도 아니고, 게임. 자, 이게 레, 어느 나라 것도 아니고, 게임. 자, 이게 ladder전이 무엇이냐? ladder전을 이제 일 대일로 겨루는 건데, 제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음, 뭐야 라고 하시죠? 역시 원조 멤버. 지금 한 몇 달 만에 로스트사가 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개 잘했는데. 뭐야, 이거 너무 잘하, 잘하면 뭐야. 어, 잠깐만, 아, 아, 아. 하, 이거 아닌데. 미스가 나왔어요, 이거. 이거 미스 나오면 안 되거든요. 아. 오케이. 지금, 아, 아이씨. 지금 첫 판이어서 이게 좀 긴장이 돼가지고 말이 좀 없으니까 잘 봐주세요. 자, 이런. 얘는 내가 이기겠다, 씨. 아, 잘못, 아, 잘못 썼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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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다, 다 비껴나갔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스킬. 아, 저 스킬 다 빗나가. 이럴 수도 있나? 아, 여러분들 스킬 다 빗나갔어요. 나이스! 이겼다. 어, 이겼다. 이제 첫 판은, 아, 아, 족밥이네요, 족밥. 제가 너무 잘해요. 음. 일단은, 어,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이렇게 스킬 써, 써가면서 이기는 게임입니다. 뭐야, 조작 불가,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어, 깜짝아. 이제 말, 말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쫄았어요, 지금, 방금. 쫄을 수밖에 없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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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콤보. 어, 씨. 어. 자, 저, 난이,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아, 씨. 오. 아, 잠깐만. 아, 씨. 아, 나이스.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지금 쫄 게 없, 아, 잠깐만. 어. 이거. 와. 어, 어, 잠깐만. 오케이, 들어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지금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이거. 제발, 제발.
보셨죠? 제가 너무 말이 없긴 했는데 이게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와, 역시 너무 잘해. 어, 아, 잠깐만 이거 하면 지금 닉네임, 제가 닉네임이 뜨거운 설탕인데 차가운 설탕한테 이, 이런다고 드립을 치시네. 이, 이런 애들 가끔씩 꼭 있거든요. 어, 정말, 아, 또 방심하면 안 돼. 이게 방, 이게 말을 하면 방심을 하게 돼. 오케이, 저 뒷북만. 저 그 뒷북 있거든요? 뒷북? 이거, 뒷북? 이것만 잘 막으면. 아, 이거, 이거, 이거. 뭔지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저걸 왜 못 막지? 막기 싫, 막기 쉬운데, 저거. 오늘 뭔가 느낌, 아씨. 오케이. 다시 잘 가자, 김동진. 어, 들어와. 아. 아. 또 계시네? 그렇지, 이렇게 그냥 방어하면 되거든요? 저 왜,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에스디 눌러서 했... 아, 이거. 아. 일단, 제가 가장 잘 쓰는 군이요. 이 캐릭터는 안 쓸려 했거든요, 여러분들. 야, 와봐, 와봐. 이 캐릭터는 스피드로 승부 보는 캐릭터라. 아. 이렇게 구라였고요. 저 친구 계속 나인만 쓰네. 어우, 짜증나. 어우. 아. 안 돼, 안 돼. 야, 진짜 제대로 할게요. 말 좀 안 할게요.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계속 지금. 숨어있으면 이러면 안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예측샷. 그렇지. 예측샷 좋았어. 따다다. 그리고 에스디 따다다다다다다. 따다. 그만해라. 뭘 그만해요. 이렇게, 이렇게 맞고, 탁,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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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욕, 욕, 욕하고 블루팀에서 전장 이탈. 아직 내 실력 죽지 않았어. 한 판 더 가도록 할게요. 와, 이 로스트사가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너는 나한테 hi. 여러분들, <laughs> 아까는 죄송합니다. 진짜 마지막 게임. 이건 안 할게요. 아시겠죠? 어. 뭐, 뭐 이건 좀, 아, 요즘에 캐릭터가 솔직히, 뭐야, 뭐야. 양심이 솔직히 있어야죠, 여러분. 나이스. 고수다 이러는데 저 고수 아닙니다. 얼마 만에 하는 건데, 로스트사가. 어, 잠깐만, 잠깐만. 이런 분 조심해야 돼. 아, 뭐야, 이거. 에바야. 안 떨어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혼자 떨어져? 이렇게 걸, 아, 아, 아. 아, 씨, 바꿨어, 이거. 잠깐만, 이거 좀 불안불안한데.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Come on, let's do it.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이씨. <laughs> 오늘 하루 중에 최고였던 날입니다. 오케이, 넌 걸렸고. 나이스, 오케이. 첫판 또 승리로. 여기다. 안녕하세요. 희호입니다. 아니, 하세요? 희호입니다. 데이 상대로 명물이 밀리까지 유튜브에요. 희망을 주기. 오, 이러시네. 살살. 빨만 개 잘한다, 이거. 뭐야. 뭐지? 오, 갑자기. 아, 뭐야. 어, 어. 아, 아이씨. 내가 한 발 늦었어, 이번에. 어. 이거 렉, 뭐야, 뭐, 조로, 어, 조로? 갑, 갑자기 조로가 나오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갑자기 뭔고, 이거. Come on, come on. 오케이. 이렇게 떨어뜨리는 방법도 또 하나의 방법이고요. 오케이. 잘 가시고. 걸렸다, 걸렸다. 아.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역시 두 번. 희망호석이 구독 눌러주세요. 이 와중에 유튜브 깨알 홍보 몇 번이야? 아, 구독자 몇 명 있나 해서. 어, 뭐야, 뭐야. 이번엔 세비지 버스커라는 캐릭터인데 궁극기 나온 거거든요, 저거. 어, 뭐야. 어, 뭐야. 에. 아씨. 아, 이거 이미 세비지 버스커 했다 지금 상황이 역전됐거든요, 이거. 이거 어떡하죠? 이거 때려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궁극. 어? 오케이, 피, 피 지금 다 깎았죠? 역시 희망호석이. 나이스. 나이스. 걸렸다, 걸렸다. 어, 안 죽었어. 어, 안 죽었어. 오케이, 이렇게 나온다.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어떡해. 피 없어, 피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이거 팬티, 팬티몬에서 나이 이거 팬티, 팬티몬에게서 나이 보셨죠? 나이스. 네, 여러분들 오랜만에 한번 게임을 제가 유튜브로 해봤는데 거의 유튜브로 게임 찍은 게 없을 거예요. 한번 해봤는데 어, 어떠셨나요? 저는 이제 가끔씩 게임 방송 찍으려 합니다. 여러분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